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명문 88 컨트리 클럽에 와서 이 코스에서의 시니어 챔프 그리고 또 클럽 챔피언 그리고 여성부에서의 챔피언을 가르는 이 대회장에 지금 와 있습니다.
저는 다른 사람들보다도 골프를 좀 늦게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신체 조건이나 이런 게 거리를 많이 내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숏 게임을 위주로 많이 했고, 그 다음에 골프 피트니스를 하면서 그 체력을 좀 보강하는 거, 유연성이라든가 이런 걸 이제 보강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네네. 네. 제 골프 버디입니다. 같이 라운드 하면 20m 앞에 나가 있어가지고 아주 사람을 참 괴롭히는데, 그러나 위안이 되는 것은 공이 한 번은 오른쪽, 한 번은 왼쪽 이렇게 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도대체 왜 좌탄 우탄으로 간다고 생각하세요?
예, 임팩트에서 문제가 있다고 보는데요. 아마 몸이 좀 유연하지 못해서 자꾸 맞아야 되는 곳에 안 맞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몸이 이제 좀 유연하게 되어 있다고 하면은 스윙을 그냥 작게 하더라도 슬랏에 들어가 가지고 되는데, 그게 아니고 자기가 몸이 굳어 있다고 생각하니까 더 힘을 써서 돌아가서 클럽 헤드도 샤프트도 이제 넘어가고 이런 경우가 자주 나오는 거예요. 유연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튼 정확한 임팩트가 안 나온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가를 권합니다.
하나, 둘, 아, 척추 하나하나 내려. 발가락 있는 쪽으로 잡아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진짜 너무 오랜만인데. 샷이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요. 올해 보니까는 페어웨이 keeping 안착률이 2위란 말이에요. 그 비결이 어디에 있습니까?
일단은 뭐 연습을 많이 해서 그렇겠죠, 당연히. <laughs>
<laughs>
일단 저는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해요. 항상 같이 그 볼이 항상 스위스팟에 잘 맞냐 안 맞느냐가 중요하는데, 그걸 하려면 타이밍 연습을 하려면 일단 유연성도 있어야 되거든요.
네네. 네. 네. 유연성이 있어야 돼요.
네,
그러면 평소에 집에서도 유연성 뭐 훈련 같은 걸 하고 계세요?
일단 스트레칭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굉장히 많이 하신다.
스트레칭을 해야지 몸도 안 아프고 사실은.
아하.
네, 그리고 또 유연하면 또 몸도 좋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스윙을 유연하면 일단 편안하게 스윙을 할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스트레칭 같은 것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음.
예.
아무튼
<laughs> 그러니까 참 배려되는데.
예, 내가 늘 응원하잖아요. 그러니까 알고 계시죠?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좋은 성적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 내줘서 너무 감사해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아니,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예, 교수님.
주프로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기록상 올해 보니까는 우리 주홍철 프로가 페어웨이 keeping 5위인데, 상당히 참 좋은 거잖아요.
네. 예.
10개 치면 8개 다 들어가는 건데, 그 비법이 어디 있는지 그거 좀 얘기 좀 해달라고 전화한 거지.
저는 거리가 다른 프로들보다 많이 좀 덜 나가서 아무래도 아니에요.
거리 많이 나는 것 같은데.
드라이버 거리 한 102 정도 할걸요?
근데 정확도 승부로 하니까.
네, 저는 뭐 한국 코스에서는 뭐 거리보다는 정확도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아무래도 오비가 많으니까.
그렇군요. 평소에 또 그 정확도를 위해서 하는 운동은 없어요?
저는 뭐 여태까지 골프 치면서 솔직히 뭐 웨이트를 안 해봤는데 올해 좀 웨이트가 필요하다고 좀 느끼는 한 해가 될 것 같아가지고 올해 좀 유연성도 많이 떨어지고 해가지고 올해는 좀 유연성 운동이랑 웨이트 좀 많이 좀 하려고요.
네. 하려고 하고 있고 또 어느 정도 하고 있겠죠. 그러니까 좋은 성적이 나는 거겠죠.
네.
예. 겨울에 어디 훈련 계획이 따로 있습니까?
올해 이제 뭐 한국 시합 3개 남았는데요. 3개 치고 아시아 투어도 이제 올해 제가 몇 개 다니고 있어요. 네. 지금 조금만 하면 뭐 시드 유지할 것 같아갖고 열심히 치고 다녀야죠.
예, 알겠습니다. 내년에는 필드에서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예, 고맙습니다, 교수님.
네, 그래요. 오늘 시간 내줘서 감사합니다. 잘 보셨습니까? 클럽 챔피언, 아마추어, 그리고 프로 인터뷰를 통해서 유연성이 상당히 참 중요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거리도 늘어나고 그리고 또 정확도 있는 샷을 하는 데 있어서는 유연성이 필수적인 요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답은 저는 요가에서 찾겠습니다.